대만에서 산 도시락, 비건 도시락. 이게 한국 돈으로 이천 원이면은 이렇게 사 먹어. 너무, 와, 간단해.
음.
<laughs> 이거 삽니다. 대만 친구랑 사 먹는데 오천 원이, 오천 원으로 두 사람 해결해요. 한국. 와, 이거, 이거 대만이니까 가능하지 한국에서는 불가능해. 이거 국도 요렇게 따라주네. 속을 들여다봐도 굉장히 많아. 참, 참 저렴하게 먹을 수 있어. 대만 채식이 최고야. 타이완 넘버원.